오늘 이 문재인 탄핵 비상국민회의 재판의 의장으로 전광훈 대표를 추천합니다. 전광훈 대표를 오늘 국민재판의 의장으로 추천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오백만의 이름으로 만장일치로 이 국민재판의 의장으로 전광훈 대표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재판 첫 번째 사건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세워진 나라이므로 그동안에 이것을 반대하고 무너뜨린 모든 세력들을 다 척결하는 법을 이 시간에 통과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는 사람은 손들어 주십시오. 없지요? 통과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통역하시죠. 통역하시 어디 가셨나요? 네. 두 번째 법안은 문재인 탄핵을 결정할 텐데 이미 홍준표 모래시계 검사님 아시죠? 검사의 선고가 이미 다 끝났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기독자유당 고영일 변호사님이 나오셔서 왜 저놈은 탄핵할 수밖에 없는가 한마디 제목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기독자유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들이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에게 그 주권을 위임해 주었는데 대통령 스스로가 헌법과 법률을 수호할 책무가 있는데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 헌법을 수호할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 스스로 헌법과 법률을 무시한다면 자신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탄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탄핵 심판 청구서를 이 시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구인 문재인 탄핵 범국민본부, 피청구인 문재인.
청구 취지, 문재인을 탄핵하여 파면한다 라는 결정을 구합니다. 많은 것 중에서 헌법 위반 사항에 대해서 홍준표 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국가의 독립과 국가의 계속성을 유지할 의무가 있는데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평양 능라도 체육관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쪽 대통령이라고. 그리고 김정은을 향해서 여러분의 지도자, 여러분의 대한민국 지도자, 이 나라를 위해서 이끌어 뚜벅뚜벅 이끌어가는 지도자 김정은이라고 했습니다. 국가의 계속성, 천구백사십팔 년 유엔 총회를 통해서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가 대한민국이라고 했는데 대한민국의 계속성, 국가의 계속성 의무를 위반했습니다. 두 번째, 영토의 보전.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중공의 폭격기가 대한민국 방공식별구역과 독도 상공을 침범하는데 중공에 대해서 단 한마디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를 보존한다면 왜 한마디 못해? 자격 없어! 내려와! 이천
줄여, 줄여.
마지막으로 헌법 위반 외에 형법을 위반했습니다. 대통령은 내란이나 외환죄를 범한 경우는 제외하고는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데 바로 지소미아 파기와 남북 군사 기본 합의서를 체결한 것은 바로 형법상의 바로 군사시설 파괴, 내란 목적으로 내란죄를 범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부분은 형사소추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소미아 파기는 대한민국이 얻을 수 있는 정보, 일본을 통해서 우리는 이지스함 세 척밖에 없지만 일본은 위성이 다섯 개, 준 이지스함까지 삼십여 척에 한한 그 정보를 우리가 포기해서 어제 미사일을 쏘았는데 우리는 파악도 못했어요. 이 정보를 다 포기해서 일반, 일반 이적죄까지 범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저희들은 구월 십팔일 대통령을 시설 파괴 이적 및 일반 이적죄 그리고 물건 이적죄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형법뿐만 아니라 헌법 그리고 국가보안법, 대한민국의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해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반국가단체나 그 구성원, 그 지령을 받은 자의 행위를 찬양하는 신영복, 윤희상 그리고 수괴 김정일을 찬양했기 때문에 국가보안법도 위반했습니다. 이에 문재인의 행위가 헌법 위반과 법률 위반 행위가 중대함으로 문재인에 대해서 탄핵을 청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금방 기독자유당 고영일 변호사의 선고에 따라 문재인을 탄핵하기로 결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니라는 사람은 아니라고 손들어 주십시오. 한 명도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로 문재인은 대통령에서 탄핵한다! 세 번째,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을 탄핵당할 만한 아무런 죄가 없었다. 그러므로 저 개자식들이 불법으로 탄핵했고 언론이 선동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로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을 완전히 석방할 것과 다시 원대 복귀시켜 단 하루라도 자리에 복귀시켜 스스로 명예 은퇴할 것을 결의하기를 원합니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니라면 아니라 하십시오. 다 동의한 것으로 알고 오늘 이 시간부로 박근혜를 석방한다! 서울구치소 소장님 잘 들으세요. 이것은 전 국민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재판을 진행했으므로 당장 석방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오늘 대한민국을 이렇게 혼란시킨 주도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남로당으로부터 시작된 주사파 세력인 것입니다. 주사파 세력이 오십만이 지금 계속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데 이제 홍위병으로 둔갑하여 촛불시위를 통하여 내전의 상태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주사파를 찬양, 고무, 동조하는 자는 처벌하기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주사파를 찬양, 고무, 동조하는 행위는 처벌하기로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하십시오. 없습니까? 통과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거는 국내용보다가 더 큰 국제용입니다. 불란서 육팔 혁명의 주제가 되었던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반드시 이겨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공간 안에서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를 추종한 자는 처벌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없지요? 통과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국가인권위원회는 즉시 해산하기를 바랍니다. 여섯째, 이 시간부터 지금 청와대에서 금방 여기에 연락이 왔는데 지금 계엄령을 준비한다고 하는 연락이 왔습니다. 여러분, 계엄령을 한다고 우리를 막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당신들이 그동안 계속 거짓말로 떠들었던 그리스식 광장 직접 민주주의가 이루어진 것이야. 그러므로 이 시간부로 의결합니다. 군인, 국군, 경찰, 공무원, 법원, 이 모든 단체들은 정중동을 하시고 경거망동하게 계엄령에 참여하거나 하실 분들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군인, 경찰, 공무원들은 정중동할 것을 선언한다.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어찌요? 통과했습니다. 네, 선언한다가 아니라 의결한다라고 하라고 해, 해달라네요. 의결합니다. 일곱 번째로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으로 탄핵을 시킨 주사파 언론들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앞으로 언론들이 가짜뉴스를 한다든지 팔월 십오일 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자리가 케이비에스가 삼천 명 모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인간입니까? 지난 토요일 날 서초동에서 홍위병들이 촛불 모인 것을 이백만 모였다고 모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인간입니까? 앞으로 대한민국 언론들은 한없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되 가짜뉴스, 국가를 붕괴시키는, 그리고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이러한 언론들은 처벌할 것을 여러분 국민의 이름으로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통과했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자, 이 법은 <clears throat> 이것은 어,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혼란케 했던 많은 단체가 있지만은 사실은 지금 경제에서 활동하는 민노총을 비롯한 노동운동자들이 이것은 헌법을 초월한 행위를 해서 대기업이 지금 다 외국으로 나가고 있고 자본이 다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향후 오 년 동안은 노동운동을 정지한다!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자, 역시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이승만 대통령, 어느 나라에 대통령의 이름을 딴 기념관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다 공항 이름도 케네디 공항, 다 루스벨트 공항 다 있는데 이승만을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동안에 실수한 게 있어요. 먹고 살라고 바빠서 이승만을 죽여놓은 것입니다. 이승만을 다시 부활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대한민국 전 국민들이 법적인 요건을 갖춰서 한 사람이 돈 만 원씩을 내면 오천억입니다. 이승만 기념관 설립을 여러분 동의하셔 주십시오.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통과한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앉은 이 자리가 그동안에 광화문 광장으로 불러왔는데 이 자리를 이승만 광장으로 명칭을 확실히 할 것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역시 통과했습니다. 자, 심각한 법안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 땅에 들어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들어와서 완전히 남로당 박헌영이가 나라를 틀어주는 걸 보고 세 가지를 외쳤습니다. 첫째, 따라서 합니다. 전향하라. 다시요. 전향하라. 둘째는 전향하기 싫으면 너희들이 원하는 나라가 세워진 곳이 있어 북한으로 가랍니다. 가라. 따라서 합니다. 가라. 고영주 변호사님이 이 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북한 이주법, 북한이 좋은 사람은 북한으로 이주하는 이주법을 여러분 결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동의해 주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니라면 아니라 해 주십시오. 통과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건 조금 생각하면서 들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세계 제일 등 나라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전 세계는 사실은 기독교가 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하여 다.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세워